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가 이제 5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부는 오늘 국무총리 주재로 지원위원회를 열고 차질 없는 진행을 약속했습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오는 8월 1일부터 12일 동안 새만금에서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가 열립니다. 170여 개 나라에서 청소년과 지도자 등 4만 3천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 이후 국내에서 열리는 가장 큰 규모의 국제행사입니다. 대회가 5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정부 지원위원회가 열렸습니다. 국무총리는 대한민국의 저력과 위상을 보여줄 기회라며 철저한 준비를 당부했습니다.
이번 대회가 국가균형발전과 전북지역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정부 차원의 지원도 약속했습니다. 오는 6월까지 화장실과 샤워장을 비롯한 시설 공사를 마치기로 했습니다. 대회가 한여름에 열리는 만큼 폭염과 폭우로 인한 사고를 막기 위해 사전 점검도 하기로 했습니다.
안전관리 대책에 미흡한 부분이 있는지 철저히 점검하겠으며 점검 결과 개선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즉각 개선토록.
한국의 문화를 세계 청소년들에게 알릴 수 있도록 전북 곳곳에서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K-팝 콘서트도 열 계획입니다.
대한민국의 전통 문화와 문화 강국의 위상을 더욱더 높일 수 있도록 관계부처와 협력하여 세심하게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전라북도는 소방장비와 공중보건의 지원, 잼버리 이후 성과 홍보를 요청했습니다. KBS News 서윤덕입니다.